병원 로비를 따라 아름다운 피아노 선율이 흐릅니다. 마음은 피아니스트. 영자 씨가 꿈을 연주하는 순간을 함께합니다.
너무 행복하지.
아, 아, 아,
우리 여기서 가서 이리 있어도 되게 행복하고 이렇게 내가 걸어갈 수 있는 것도 행복하고 감사해.
아, 아, 어, 어,
3년 전 여느 날과 다를 것 없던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급성 뇌경색.
이게 오른손, 오른발.
어.
근데 이제 지금 어떻게 검지는 나는 알지만 그냥 보면은 좀 보고 보통 사람은 별로 모르더라고.
피아노를 전공한 영자 씨는 과거 화려한 기교와 풍성한 멜로디를 표현했던 지난 시절이 떠오르기도 합니다.
피아노도 잘 친다고 취재진이 나오셨네.
병원 직원이 먼저 반갑게 인사를
예?
아니, 선생님, 이거는 어머니 피아노 잘 치는지 아세요?
건넵니다.
매일 아침마다 치시는데 마스크 딱 벗으시고.
아,
아, 많이 봤지요?
보실 때 뭐 어떤 느낌 들어요?
아유, 저 최고로 생각하죠.
<laughs> 네.
어.
예, 안녕하세요.
네. 안녕하세요.
예, 선생님 몸은 좀 어떠세요?
많이 좋아요.
네, 많이 좋아졌어요. 예.
네.
어떻게 좋아졌어요?
그러니까 걸음, 걷기가 많이 편해졌죠.
아, 예.
그리고 좀 말은 좀 되게 불편한데, 여기가, 예, 그렇고.
아, 많은 불편하시고, 이런 손이, 예.
<laughs> 네.
네, 요새 내려오셔서 피아노도 치고 이러시대요?
<laughs>
아이고, 좋아요. 피아노 많이 치시는 거예요.
네, 그게 저기 누가 그거를 이렇게 저기 지정해 놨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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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, 그냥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치고 싶은 막 그런 마음이 생기니까 그냥 조금 잠깐이라도 이렇게 뭐 한번 좀 하다가 그렇게 되는 거죠.
기증했죠. 예. 아, 예. 그게 중요해요.
감사해요.
예.
그죠?
감사하는 마음.
<laughs> 네.
예, 그런 게 또 환자들하고 좀 유대도 좋으시고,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시기 때문에 더 이런 병을 잘 극복하실 거라 생각됩니다. 다른 환자들도 이런 것을 계기로 삼아 가지고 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.
상관없어요. 안 치셔도. 배우는
아침 식사를 끝낸 영자 씨가 병실을 나서자
우리 피아노 잘 치시는 선생님이시네요.
병원 직원이 먼저 반갑게 인사를 건넵니다.
예, 피아노 잘 치세요.
이 어머니
피아노 잘 치시는 분이잖아요. 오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피아노 연주를 하셔서 참 실력이 좋으시고 또 어머니께서 저 재활치료 받고 회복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. 맞지요? 성령도 충만하시고.
뇌경색으로 몸의 절반이 마비돼 왼손으로만 연주를 이어가는 영자 씨. 그럼에도 그녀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말합니다.
세 모든 것이 다 감사야. 진짜 이렇게 건강하고 해갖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것도 이거 얼마나 얼마나 기적인지 모른다니까.
기적을 만들어낸 건 영자 씨의 의지와 노력이었습니다. 지금도 매일같이 재활치료에 힘을 쏟으며 건반 위의 희망을 그려갑니다.
처음에는 이제 그 콧줄 달고 조금 이제 마상 상태셨거든요. 그냥 엄청 좋아지셔가지고 이제 잘 걸어 다니시고.
어머니 혹시 피아노 치시는 거 아세요?
네, 알고 있죠. 어머니 옛날에 피아노 전공하셔서 대학교도 나오시고 하셨는데.
이렇게 피아노 치시는 모습 보면 어떠신가요?
그냥 뭐 신기하고 <laughs> 더 좋아지셔서 그냥 더 잘 치셨으면 좋겠죠.
내가 즐겁게 어떻게 하려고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그렇더라고.
그러면 그 피아노가 좀 도움이 되나요? 이런.
도움이 되죠. 이렇게 그럴 때는 이 피아노를 여기 갖다 놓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얼마 안 됐는데 진짜 감사하지요. 이게
재활치료가 끝나고 다시 찾은 피아노.
우리 합주할까요? <laughs> 여기 지금 제가 이렇게 왼손.
이번엔 피아노를 칠 수 있게 도와준 진영 씨와 합주를 해볼 참인가 봅니다.
브라보.
잘하십니다. 아름답습니다.
와! 어머니도 박수 같이 쳐야죠, 박수를. 잘하셨어요. <laughs>
선생님, 근데 어머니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자주 치세요?
아, 네, 매일 내려오셔가지고 연주해 주시는 거 듣고 저희가 일하는 게 신이 나요.
아, 그래?
<laughs> 보면 어머니 아까 몸이 좀 불편하시잖아요.
<laughs> 음. 아, 예, 불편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연주를 매일매일 하시니까 이 손 근력도 힘이 더 있어지는 것 같고,
어,
예,
예, 많이 회복하신 것 같아요.
예.
앞으로 더 많이 연주 잘해주세요. 네.
네.
<laughs>
이렇게 변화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치고 싶고 이렇게 음악 하고 싶은 그런 게 뭐 자동적으로 생기잖아.
다음 날, 오늘도 영자 씨의 피아노 연주가 병원을 가득 채우는데요.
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
<laughs> 오늘도 피아노 치고 계시네요. 우리 요로 이제 피아노 열심히 치다 보니까 실력이 또 굉장히 많이 늘어가지고요.
영자 씨의 한손 연주를 귀담아 듣던 한 사람의 관심이 편마비와 언어장애를 딛고 일어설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.
어머니, 우리 1층에 가면은 그랜드 피아노 큰 피아노 있거든요.
네.
거기 가서 작은 우리 연주회 한번 하고 싶어서요.
아, 그래?
네, 제가 이 악보를 하나 뽑아왔는데 에델바이스라는 곡이에요.
음. 예,
이거 아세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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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에델바이스 하는 거. 요거 연주 같이 둘이서 연습해가지고 1층 가서 연주회 해요.
어, 아, 그래?
응.
예, 예.
한 번 오시고 두 번 오시고 또 세 번 오시고 이럴 때마다 이제 무슨 곡 멜로디가 들리는 거예요.
어,
그냥 장난으로 치는 게 아니고 아, 곡이 완성이 된 곡이 연주가 되는구나 해서 아, 나는 이제 아무래도 피아노 칠 줄 아는 사람이니까 이제 이렇게 관심이 있는 거예요.
예, 어, 어, 네, 예, 예.
그래서 아, 어머니랑 같이 연주도 한번 해보고 싶다.
<laughs> 어, 네.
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에 연주에 생각을 했어요.
아, 그래요.
네.
아, 진짜 이거.
응.
드디어 연주의 날. 오랜만에 병원복도 갈아입고 꽃분홍 스카프를 두른 영자 씨.
이게 잘 실수하지 않고 잘 해야겠다 하는 마음은 있지요.
오늘 잘 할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?
그거는 <laughs> 하는 대로 하면. 이게 뭔데?
오늘 공연하시는 거 포스터 만든 거.
아니, 처음 본다. 김영자. <laughs>
하나둘 사람들이 모이고 연주회가 시작됩니다.
그래서 제가 선물로 연주회를 열어드리면 좋겠다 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거든요. 오늘의 주인공 김영자 어머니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.
영자 씨의 연주가 끝나자 관객석에서 뜨거운 박수갈채와 앵콜 요청이 쏟아지고 독주를 이어갑니다.
힘겨운 재활치료와 반복된 피아노 연습 끝에 기적처럼 연주회를 연 영자 씨. 비록 화려한 기교나 웅장한 멜로디는 없었지만 그 어떤 음악회보다 진한 감동을 남겼던 영자 씨의 연주였습니다.
네.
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.
어,
옛날에 그냥 마음대로 치고 하던 그런 그때 그냥 너무 감사했던 때가 그래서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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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. 그래도 오늘도 행복해 보이시네요.
네, 행복합니다.
너무 좋습니다.
아, 아.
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
진짜 잘하셨어요. 피아니스트 잘하셨어요. 어머니. 아유, 참 연기해 주셨어. 지금 너무 감동받으셔서 너무 잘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잘하셨어요. 네.
나도 머리를 다치고 보니까 더 마음이 더 감동.
고생하셨어요.
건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나 감사해요. 네, 이렇게 어느새 이게 날이 가고 우리가 이렇게 나이가 들은 그런 세대로 들어섰는데 지금이라도 해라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거든요. 마음만 있으면은 누구든지 다 될 수 있어요. 이제 문제는 시장이 문제지. 그리고 재미만 있다고 생각하면은 잘 할 수 있어요. 다 한번 해보세요. 네, 또 제가 또 가르쳐 드릴게요. 하시려면. 네, 감사합니다.
마음은 피아니스트. 건반 위에 새겨질 영자 씨의 희망찬 도전은 계속될 겁니다.